거울 볼 때마다 신경 쓰이는 팔자주름. 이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걸까 생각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 팔자주름은 단순한 주름이 아니에요. 인상이 어두워 보이고 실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게 만들죠. 하지만 매일 오 분 올바른 마사지와 수분 관리로 달라질 수 있어요. 팔자주름, 왜 생길까요? 첫째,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들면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가 중력 방향으로 처지면서 주름이 생깁니다. 둘째, 얼굴 속 볼 지방이 아래로 이동하면서 팔자 라인을 더 깊게 만들어요. 셋째, 말하거나 웃을 때 반복되는 표정 습관도 큰 원인입니다. 게다가 건조한 피부는 주름을 고정시키기 쉽고 옆으로 눕는 자세나 턱 괴는 습관도 팔자주름을 심화시켜요. 그래서 중요한 건 보습, 탄력, 습관 관리. 자, 이제 홈 마사지 시작해볼게요. 준비물은 단 하나. 수분감 있는 크림이면 충분합니다. 익슬리 고백크림은 고함량 콜라겐과 펩타이드, 풍부한 수분감, 끈적임 없는 사용감으로 마사지용 크림으로도 탁월해요. 스텝 일. 얼굴과 목에 크림을 평소보다 두 배 정도 넉넉히 발라주세요. 마찰을 줄이고 흡수력을 높여주는 기본 단계. 스텝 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 팔자주름 부위를 다림질하듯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기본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입니다. 스텝 삼. 손가락을 구부려 턱 라인에서 귀 밑까지 V라인을 정리하듯 쓸어 올려주세요. 이 동작은 리프팅 효과와 림프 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채워주는 버블 에센스도 함께 사용해보세요. 익슬리 버블 에센스는 펩타이드 이십오만 핌, 볼륨 광채 특허 성분 함유로 피부에 탱탱한 탄력과 자연스러운 광채를 선사합니다. 팔자주름, 이제는 매일 오 분 투자로 달라질 수 있어요. 크림 마사지 꾸준함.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아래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